여러분 반갑습니다. JJ 리더입니다. 오늘은 어떤 이슈나 재료에 의해서 테마가 형성되거나 관련 종목군들이 급등을 할 경우에 이들 종목들 중에서 가장 강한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대장주와 차등주, 즉 일 등주와 이 등주, 삼 등주 등을 분류하는 방법에 대해 내용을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가장 강한 종목은 어떤 종목일까요? 네, 네, 주식시장에서 가장 강한 종목이라 함은 당연히 상한가에 들어간 종목이겠죠. 더 올라가고 싶어도 올라갈 수 없는 규정으로 정해져 있어서 최대로 상승할 수 있는 상승폭이 삼십 퍼센트이니까 이건 당연한 거겠죠. 자, 그럼 상한가에 들어가기만 하면 어떤 테마나 관련 종목군들 중에서 대장주가 될까요? 네, 꼭 그렇지는 않죠. 관련 종목이 상한가에 들어갈 때 차트상 종가의 위치나 또는 거래량, 거래대금 크기, 횡보 기간에서의 매집의 흔적, 또 거기에 더한다면 기업의 재무상태 등등을 체크하면서 대장주인지 이등주인지 또는 삼등주인지를 판단하게 됩니다. 그렇죠? 자, 그럼 바로 차트를 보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한일 무역 분쟁으로 만들어졌던 테마가 있었죠. 네, 하나는 반도체 소재 수출 규제 관련 테마였고요. 다른 하나는 그로 인해서 국내에 반일 감정이 생겼었죠. 예, 그래서 발생한 일본 제품 불매운동으로 인해서 애국 관련 테마가 만들어졌었습니다. 어, 먼저 소재 관련 테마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본에서 반도체 소재 관련해서 수출 규제를 한 품목들이 있죠. 예, 세 가지였었죠. 어, 폴리이미드라는 제품하고요. 또 포토레지스트라는 어, 소재하고 또 불화수소 에칭가스가 있었죠. 그 관련 종목군들이 어, 테마를 형성하면서 굉장히 또 강하게 상승을 했던 모습이 있었습니다. 어, 그 중에 어, 동진쎄미켐이 있었죠. 자, 동진쎄미켐이라는 종목이 굉장히 강하게 먼저, 어, 상승을 했던 모습을 이 부분에서 보여줬었어요. 자, 요 부분에서 이 종목에 없던 역대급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음, 전고점을 돌파를 하는 모습은 아니었지만 강하게 돈이 들어오는 모습이 보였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 종목을 굉장히 관심 있게 봤었던, 어, 기억이 있고요. 또 후성이라는 종목이 있었습니다.
자, 이 종목도 이렇게 상한가를 들어가면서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여줬던 종목이죠. 근데 그 전에 얘도 이렇게 예, 기존에는 없던 거래대금을 터뜨리면서 굉장히 강하게 한번 예, 상승을 줬던 모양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솔브레인이라는 종목이 있었죠. 자, 이 종목도 불화수소를 국산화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라는 뉴스가 만들어지면서 굉장히 테마의 이슈의 중심에 있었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램테크놀로지라는 종목이 있었고요. 그리고 마이크로프렌드, 케이피에스 생명과학, 뭐 이 외에도 굉장히 많은 종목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상한가라는 거는 거의 같이 동시에 들어가기도 했습니다. 자, 이 케이피에스 생명과학도 상한가에 들어갔던 모양이 있었죠. 그리고 마이크로프렌드도 마찬가지죠. 어, 이 종목도 굉장히 박스권을 돌파를 하는 강하게 상한가를 들어가는 어, 굉장히 이 예쁜 차트를 만들어줬던 종목이에요. 자, 그러면 이렇게 상한가를 동시다발적으로 들어갔을 때 어떤 종목이 과연 이 테마에서 대장주인지 이등주인지 또 나머지가 삼등주 이하의 종목들인지를 구분할 수 있을까요? 자, 그 첫 번째는 바로 그 종목에 들어오는 거래량, 예, 거래 대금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거래 대금으로 본다라고 어, 제 영상을 좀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자, 거래량으로 보셔도 상관없어요. 예, 거래량을 거래 대금으로 환산을 해서 어, 파악을 할 수도 있으니까요. 그렇지만 거래 대금으로 보면 예, 굉장히 빠르고 어, 정확하게 판단을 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 어, 저는 매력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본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동진쎄미켐을 한번 볼게요. 이 종목이 소재 관련 이 수출 규제로 인한 테마에서는 대장주였던 거는 확실합니다. 자, 왜 그러냐? 자, 일단 추세부터 한번 볼까요? 이렇게 하락하던 주가가 어느 순간 이렇게 완만하게 우상향하는 차트를 만들어 놨었죠. 이렇게 저점을 높이면서요. 자, 그리고 일정 구간 이렇게 박스권을 만드는 모습이 있었어요. 그리고 주가는 백이십일 선 위에 있죠. 자, 제가 이평선에 대한 어, 이야기를 얼마 전에 영상에서 여러분들과 공유를 하면서 급등하기 직전의 종목들은 백이십일 이평선 위에서 이평선을 수렴시킨 후에 주가가 급등이 나온다라고 말씀드린 내용이 있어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예쁘게 박스권을 백이십일 이평선 위에서 만들면서 역대급 거래대금이 이렇게 들어왔었어요. 자, 이때 들어왔던 거래대금이 천팔백억이 넘습니다. 그런데 아쉬웠던 부분은 이렇게 박스권 안에 갇혀 있었던 부분이 좀 아쉬웠어요. 그리고 박스권을 이렇게 돌파를 하면서 어, 매집의 기간을 짧게 가져갔다가 이렇게 강하게 어, 상승을 하는 모습이 나왔어요. 상한가에는 들어가지는 못했어요. 그렇지만 이때 터진 거래대금이 예, 무려 사천억입니다. 자, 이 앞에서 매집 구간에서의 들어왔던 거래대금과 또 이 역대급 거래대금이 처음 터진 자리에 거래대금을 다 합치면 거의 일조 원 가까운 돈이 이 종목에 이 짧은 시간에 들어왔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한 종목의 거래대금이 일조 원이 들어온 거 여러분들 종종 보시나요? 네, 그렇지 않죠? 자, 그렇다면 이 종목이 얼마나 강한 종목이었는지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평선 배열 또한 굉장히 잘 만들어 놨고 또 일정한 박스권에 이렇게 긴 매집 구간에 어, 흔적이 있었다. 그리고 신용 가능한 종목인 거를 보듯이 이 종목의 재무도 굉장히 상태가 어, 좋은 편이었다. 이런 여러 가지 내용들이 굉장히 어, 좋았다라는 겁니다. 자, 후성이라는 종목을 한번 볼게요. 자, 이 종목은 이 등주였었어요. 어, 그런데 이 등주였지만 나중에는 얘가 훨씬 더 강하게 이렇게 상승이 나온 모습이 나왔거든요. 이렇게 상한가에 들어간 이후 위로 또 한 번 더 강하게 상승을 줬던, 그리고 단기에 들어온 돈이 이 나중에 터진 거래대금은 얘가 훨씬 더 많았어요. 여기 보시면 이 구간에서 예, 거래대금이 무려 구천억이 넘게 터졌거든요. 그러니까 이 등주였던 종목이 어, 이 구간에서는 대장주로 바뀐 모습이었었어요. 자, 대장주였다가도 상승을 반복하는 과정에서 대장주가 이 등주로 떨어지기도 하고요. 이 등주였던 종목이 대장주로 치고 나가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자, 요런 경우가 그런 경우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지만 만들어지는 과정을 보면 얘는 이렇게 하락하던 주가가 백이십일 선 이평선을 이렇게 우상향으로 돌리질 못하고 우하향인 모양에서 여기서 이렇게 작업이 됐었어요. 그리고 역대급 거래대금이 딱 들어왔을 때 또 일정한 박스권을 돌파를 하지를 못했었고요. 자, 그리고 그런 이후에 주가가 그 위에서 이렇게 매집 구간을 가져가지 못하고 얘는 아래쪽에서 또 매집을 가져갔죠. 요런 부분에서 이제 동진쎄미켐과 후성을 비교를 했을 때는 동진쎄미켐이 대장주였다라는 거를 어, 내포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판단을 할 수 있는 근거가 얘는 조금 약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얘는 이 등주였지만 나중에 이 부분에서는 이제 대장주로 치고 나간 격이다. 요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첫 번째로 일단은 가장 중요한 부분은 예, 거래 대금 부분입니다. 거래 대금이 어, 그 이슈가 발발을 했을 때 어떤 종목이 가장 많이 들어왔느냐가 일단 첫 번째가 되는 것이고요. 자, 두 번째는 추세와 만들어진 박스권의 모습, 그리고 이평선의 상태, 그리고 어, 이런 식으로 상한가가 나왔을 때 전고점을 돌파를 하느냐, 어, 앞에 매물대가 있느냐 없느냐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동진쎄미켐과 한번 비교를 해보면요. 자, 동진쎄미켐은 이렇게 일정한 박스 구간을 만드는 과정에서 예, 만들어졌던 이 박스권의 고점 부분을 돌파를 했었죠. 그리고 굉장히 강하게 상승이 나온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자, 다른 종목 한번 볼까요? 자, 그런 측면에서 보면 솔브레인은 이제 한 삼 등주격 된 거예요. 자, 삼 등주격이 됐는데 얘가 에칭가스 고순도 불화수소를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납품할 수 있는 그런 어, 기술 개발을 한다라는 내용이 계속 나오면서 이 부분에서 이렇게 강력하게 횡보를 했죠. 가격 조정이 없이 옆으로 횡보한 케이스예요. 그러니까 얘가 나중에 이제 후발주자로 현재의 모습으로 봤을 때는 이제 후발 대장주가 된 거예요. 이렇게 매물대를 뚫어내고 이렇게 강하게 상승을 줬죠. 예, 며칠 전에. 그리고 나머지 이제 후성과 동진쎄미켐 보면 아직 걔네들은 위로 확 치고 나간 모습은 아니잖아요. 그런데 동진쎄미켐은 거래를 확 터트리면서 돌파를 한 모습은 아니지만 어쨌든 돌파를 한 모습이긴 합니다. 자, 여기도 전고점을 뚫고 나왔죠. 그러니까 후발 대장주로는 지금 솔본이 강한 모습이긴 하지만 동진쎄미켐도 아직 대장주의 모습으로 봐, 봐줄 수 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거래 대금 부분, 부분하고 예, 추세 부분, 그리고 이평선의 위치, 그리고 돌파를 할 때에 어, 저항대를 뚫어내는 모양, 자, 이런 것들을 이렇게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애국 관련주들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애국 관련주들 중에서 대장은 어떤 종목이었는지 아시죠? 예, 모나미였습니다. 자, 모나미를 보시면 얘도 이렇게 박스권이 있었죠. 자, 그리고 급등하기 전에 항상 이평선을 수렴한다라는 내용을 제가 여러분들과 먼저 공유한 영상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락하던 주가가 이평선을 이렇게 베베 꼬이면서 예, 수렴을 시켜놓죠. 그리고 이렇게 들어오는 거래들, 자, 이런 게 이제 매집 거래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런 일정한 박스권을 이렇게 상한가로 돌파하는 모양이 딱 나오죠. 이렇게 이평선이 수렴이 됐을 때 그 이평선 수렴된 것들 중에 이십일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을 동시에 뚫는 장대봉이 나오면 단기에 급등하는 경향이 많다라는 내용도 제가 여러분들과 어, 내용을 공유한 영상에 있습니다. 그런 내용 좀 참고하시고요. 자, 이 종목이 이렇게 상한가 이후에 이렇게 강하게 쳤었어요. 그렇죠? 자, 이때 같이 쳤던 종목들을 보면 켐트로스와 신성통상, 하이트진로홀딩스, 네, 삼육물산 등이 있습니다. 그런데 삼육물산 먼저 한번 볼까요? 자, 이때 터진 거래대금이 얘는 한 이백억 정도 돼요. 하이트진로홀딩스를 보면 자, 이때 터진 거래대금 대략 한 얘도 이백억, 삼백억 정도 되네요. 신성통상을 한번 보면 신성통상도 요 부분 정도 되겠네요. 천억 정도 터졌어요. 여기서는 한 천육백억 정도가 터졌네요. 얘는 좀 많이 터졌어요. 그렇죠? 자, 켐트로스를 한번 볼까요? 자, 켐트로스는 천오백억 정도가 터졌어요. 이 부분에서. 자, 모나미를 한번 볼게요. 자, 모나미는 여기서 천칠백억 정도가 터졌죠. 그러니까 얘가 가장 많은 거래대금이 터졌어요. 그리고 차트의 모양도 얘가 제일 예뻐요. 일정한 박스권을 돌파를 하는 이렇게 수렴을 시켜놓은 이평선을 수렴을, 수렴을 시켜놓고 요렇게 매집 구간을 거친 이후에 이렇게 이 일정한 박스권의 고점을 딱 뚫어내는 첫 번째 파동 상한가가 여기서 나올 때 이 모양이 너무 이쁜 거예요. 그리고 그 이후로도 얘는 상승을 일 차 파동을 주고 요렇게 위쪽에서 또 박스권을 형성한 이후에 이 차 파동을 주고 또 그 위에서 조금의 어, 이런 매집 구간을 거친 이후에 삼 차 파동까지 나온 케이스예요. 얘는 완전 정석적으로 차트가 이쁘게 만들어진 케이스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여기서도 대장주의 모습이었지만 이곳에서도 그 이후에도 계속 대장주의 모습을 유지를 했어요. 자, 그 다음에 켐트로스. 자, 이 종목도 굉장히 정석적으로 움직였죠. 이 부분에서 천오백억 터지고요. 자, 이 차 파동 여기서 나오면서 이 부분에서 천칠백억, 이 부분에서 이천사백억 정도 터졌어요. 그러니까 얘도 굉장히 예쁘게 터졌긴 했는데 보시면 매집 구간의 과정이 얘는 짧죠. 네, 그리고 이평선도 이쁘게 수렴된 케이스는 아니에요. 그리고 여기서 첫 번째 상한가가 나올 때 앞에 매물대를 돌파를 하지 못했죠. 모나미하고는 굉장히 차이가 나죠. 자, 신성통상을 한번 볼까요? 자, 이 종목은 그래도 괜찮았어요. 자, 요렇게 아래 구간에서의 박스를 만들고요. 얘는 이평선을 수렴을 아주 기가 막히게 잘 만들어 놨죠. 자, 그리고 그 구간을 돌파를 하는 게 여기서 나왔는데 되게 지저분하게 돌파가 나오잖아요. 그죠? 깨끗하게 상한가로 아니면 장대양봉으로 뚫어주는 게 아니고 상승을 시켰다가 음봉으로 죽었다가 갭으로 뛰어서 또 상승을 시켰다가 음봉으로 죽었다가 그 다음에 장대봉이 나왔어요. 자, 이런 거는 매매하기 어렵죠. 이런 차트는 아무리 좀 주식을 오래 매매하고 경력이 있다 하더라도 이런 차트는 정말 접근하기 힘든 차트예요. 저 같은 경우도 이런 차트는 접근하기 힘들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좀 이쁘게 상승이 나왔죠. 그렇지만 이렇게 상승이 나오면은 매매할 타점을 잡기 힘들어요. 상한가가 들어가는 날에 단타 매매는 할 수 있을지 몰라도 조정 구간에서 어디를 지지 라인으로 잡고 어디를 저항 라인으로 잡아서 매매하기 힘듭니다. 그러니까 신성통상도 좋은 모양은 아니었다. 그러니까 모나미와 켐트로스, 신성통상 세 가지를 본다면 이제 모나미가 가장 대장주의 모습을 보였다. 거래 대금도 그렇고 예, 추세의 어떤 모양, 그리고 이 일정한 박스권을 뚫어내는 상한가의 봉의 위치, 그리고 수렴을 시키는 과정, 박스권을 돌파하는 모양, 이런 여러 가지의 모양들이 굉장히 대장주의 모습을 띠기에 충분한 조건들을 갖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돼지열병 관련해서 종목군들을 한번 살펴볼까요? 자, 돼지열병 관련해서 가장 강했던 종목이 체시스와 이글벳이었죠. 자, 이 두 종목이 왜 가장 강했냐. 자, 체시스도 두 번의 상한가를 연거푸 들어갔었고요. 그리고 이글벳도 두 번의 상한가를 연거푸 들어갔었어요. 그리고 제가 이 관련 종목들을 설명드리면서 어, 저는 이글벳을 대장주로 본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근데 차후의 움직임을 봤을 때는 이제 체시스가 훨씬 더 좋았습니다. 상한가, 두 번의 상한가 이후에도, 점상한가 이후에도 이렇게 강하게 상승을 줬었으니까요. 그런데 제가 왜 이글벳을 대장으로 봤느냐. 둘 다 이제 백신 진단시약 관련 이제 테마로 엮인 대장주급이었거든요. 그런데 앞에서 이렇게 작업을 했던 과정에서 들어왔던 거래 대금, 자, 이쪽에서 거의 이제 이천육백억, 이천억, 그리고 거의 천억 가까이 들어오면서 이곳에서만 거의 오천억이 넘게 이제 자금이 유입됐었고요. 이렇게 점상을 가는 과정에서도 얘는 천억을 넘게 이렇게 천사백억, 천억, 어, 이천 한 오백억 정도가 터지면서 굉장히 많은 자금이 유입이 됐었죠. 그리고 점상을 뚫어내는 이 전고점을 돌파를 하는 이런 모양도 굉장히 이뻤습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저는 거래대금을 좀 유심히 보는 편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전고점을 뚫어내는 이런 차트들을 어, 대장주격으로 굉장히 이제 좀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체시스를 보면 얘는 점상을 들어가면서 이 들어왔던 거래대금들이 오백오십억, 예, 구백칠십억 정도예요. 그러니까 좀 약했다 이거죠. 이 앞에서의 작업을 했던 물량조차도 이제 오백억, 오백구십억. 그러니까 이글벳하고 거의 한 세 배, 네 배 이상 차이가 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저는 이글벳을 대장으로 봤던 건데 어, 움직임은 얘가 더 좋았다. 그래서 점상 이후의 움직임만 봤을 때는 어, 체시스가 대장이었다. 어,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하림하고 마니커, 마니커 에프엔지가 이제 닭고기 관련 대체식품으로, 예, 돼지고기 대체식품으로 어, 대장주격으로 또 움직였었죠. 근데 여기서 제가 마니커하고 마니커 에프엔지를 잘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자, 여기서는 보시면 거래대금은 하림이 제일 많았어요. 여기 보시면 이천오백억 가까이 터졌죠. 거래대금이 이 부분에서. 자, 그런데 마니커를 보시면 얘는 이 부분에서 어, 이천억 정도 터졌지만 여기서는 이제 한 천칠백억 정도 터졌거든요. 그러니까 하림보다는 조금 약했어요. 그런데 제가 매매는 마니커 에프엔지로 했어요. 자, 얘 같은 경우는 요 부분이죠. 자, 여기서 육백육십억 정도가 터졌어요. 그리고 요 부분에서 오백억. 그러니까 거래대금은 얘가 제일 적었는데 제가 왜 이 종목을 선택을 했느냐. 차트상 이 부분에서 돌파가 일어났을 때의 이 모양, 예, 이 모양이 제일 예뻤고, 마니커를 매매를 하려고 했으나 마니커는 어, 매매하기에 이 공중에 떠 있는 위치여 가지고 타점 잡기가 어렵다. 자, 요 부분이었죠. 자, 이런 부분에서는 매매하기가 힘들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제가 마니커 에프엔지를 매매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쨌든 닭고기 관련주로 어, 돼지고기 대체식품 관련해서는 마니커가 대장이었던 거는 이 거래대금상으로 봤을 때 그렇습니다. 하림 같은 경우는 거래대금은 크지만 이 종목의 움직임은 굉장히 이 좀 뭐라 그럴까요? 무겁고 좀 둔합니다. 예, 그래서 어, 대장주로 보지는 않았었고요. 자, 이번에는 사료 관련주들을 한번 볼게요. 자, 우성사료가 이 사료주 중에서는 대장주였거든요. 자, 왜 그런지 제가 이제 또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자, 우성사료하고 현대사료, 예, 한일사료 이렇게 세 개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성사료를 좀 살펴보면, 자, 우성사료는 이렇게 만들어진 일정한 구간의 고점, 예, 그 부분을 이 봉에서, 예, 뚫어냈죠. 돌파가 일어났어요. 그리고 그 위로 한 번 더 강하게 상승을 주면서, 예, 음봉을 그리긴 했지만 거래대금이 더 터지면서 강한 종목의 특징을 보였죠. 자, 이 부분에서 터진 거래대금이 얘는 한 천이백억 가까이 터졌어요. 자, 이번에는 한일사료를 한번 볼까요? 자, 한일사료는 그 자리가 요 자리입니다. 요 자리. 예, 얘는 요때 돌파가 되지가 않았던 거예요. 그리고 이 전고점을 돌파가 되지 않은 상황에서 또 거래대금 또한 예, 오백팔십억 정도밖에 터지지 않으면서, 어, 좀 대장주로서의 모습이 예, 부족했다. 이렇게 판단을 할 수가 있었고요. 자, 현대사료를 한번 볼게요. 자, 현대사료는 더 그렇죠? 아예 얘는 이 고점 근처도 오지도 못했죠. 예, 물론 강한 종목의 특징을 보이긴 했지만 이평선 또한 단기적으로는 역배열에 있었어요. 그리고 거래대금 또한 예, 오백육십억 정도밖에 터지지 않으면서 어, 강한 종목의 특징을 보이긴 했지만 대장주의 모습은 안 보였다. 자, 그래서 사료주 중에서는 제가 우성사료를 대장주로 봤던 겁니다. 자, 정리를 하자면 대장주의 조건은 첫째, 관련 테마에서 가장 돋보이는 거래대금, 둘째, 매집 구간의 박스권이나 전고점을 돌파하는 상한가나 장대양봉, 셋째, 이평선 수렴 후 백이십일선 위에서 만들어지는 상한가나 장대양봉의 모양일 때 대장주로 보는 게 맞다.
어, 그 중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어, 거래대금 부분을 가장 중요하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이 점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오늘은 어떤 테마나 재료에 의해서 만들어진 종목군들 중에서 대장주, 차등주를 구별하는 방법에 대해 어, 여러분들과 내용을 공유해 봤습니다. 이 내용 또한 여러분들의 수익을 늘려가는데 많은 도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늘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 하시고요. 늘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JJ 리더였습니다.